가해자를 더 자극하는 그런 상황이
그래요. 1년 365일 24시간 주님 스피커예요.
교제 폭력 피해자에 대한 보호 절차를 마련하는 내용의 법안들도 여러 발의됐었지만 모두 폐기됐거나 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지혜심 스피커예요. 그렇지만 우리 성령 지혜심 인생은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타고난 게
연합뉴스TV 김대림입니다.
경기 수원시 한 대형 쇼핑몰에서 어린아이가 손가락이 에스컬레이터에 끼어 절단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받은 달란트가 있어.
어제 낮 12시 25분쯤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의 한 대형 쇼핑몰에서 16개월 A양의 왼손 손가락이 에스컬레이터에 끼어 절단됐습니다.
저봐 저봐. 사건 사고 끊이질 않네. 바람 잘 날 없어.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지만은 이거는 바람 잘 날이 없어.
사고 당시 A양은 보호자의 품에 안겨 에스컬레이터에 타고 있었는데 보호자가 현기증 증세로 쓰러지면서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스로 스스로 조심해야지. 스스로예요. 자급자족.
경찰은 목격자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기들, 베이비들 말이에요. 베이비들 아니겠어요?
업무 보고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부하의 진압봉을 폭행한 장교에게 2심에서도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항상 눈을 떼면 안 돼. 우리가 눈을 떼면 사고가 이제 한순간이야. 한순간에 벌어지고 일어나는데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이 다 컸다고 해서 그거 아니에요.
서울고등법원은 특수폭행, 모욕 등 혐의로 기소된 영장군 군장교 A씨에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기도해 줘야 돼요. 자꾸 옆에 뒤에서 우리가 이제 바른 길을 가도록, 옳은 길을 가도록.
A씨는 2021년 11월 부하 직원의 업무 보고를 질책하며 진압봉으로 직원의 등을 1, 2회 가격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그렇지 않은 길이 하나 더 있잖아. 두 개가 있잖아. 두 길이 있어, 분명히.
A씨는 진압봉으로 가격한 사실이 없고 진압봉이 위험한 물건도 아니라며 무죄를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피해 직원이 실제로 아파한 점을 고려해 진압봉은 군 형법상 위험한 물건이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꾸 이제 케어, 관리, 코칭의 그는 옳은 길을 가도록, 정확한 길을. 선과 악이 아닌 선악도 분명히 있는데 정확한 삶을 살아야 된다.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가 인천 유나이티드 서포터즈의 그라운드 물병 투척 사태와 관련해서 그라운드 폭력은 용납하기 어렵다면서 엄중 대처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의식을 갖고 살아야 되는, 그것을 로스가 되는 거야. 자꾸 개념이 없어요.
선수협은 보도자료를 통해 선수를 향한 언어적, 물리적 폭력에 대해 한국프로축구연맹과 각 구단의 협력이 필요하며 선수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축구할 수 있도록 모두가 노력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존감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쨌든 적음이나 많음이나 높음이나 낮음이나 한 공동체, 한 지체 안에 있다는 그거를 기억해야 돼.
지난 11일 인천과 FC서울의 경기에서 서울 골키퍼 백종범이 경기 종료 휘슬 이후에 인천 서포터즈석을 향해 포효하자 화난 인천 서포터즈들이 선수들이 서 있던 그라운드로 물병을 던진 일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최소한의 용기와 꿈과 희망, 노력, 애쓰고 노력하는 이런 게 없어지지 않아. 끝없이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고 정성 들이고 또 보시도 든 어쨌든 팔로잉이든 하겠죠.
오늘 새벽 2시쯤 인천 서구 가전동의 한 도로에서 광역버스가 방음벽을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버스 운전기사 50대 남성 A씨와 승객 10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다 10%는 하나님 거라 그랬고 반은 내 게 아니라 그래.
승객 중 2명은 머리 등을 크게 다치는 중상을 입은 걸로 파악됐습니다.
어쨌든 간에 투자를 하는데 잘해. 투자다.
서울에서 인천으로 향하는 광역버스를 몰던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옆 차로에서 갑자기 차량이 튀어나와 피하려다 사고가 났다고 진술했습니다.
잘해야지. 그래서 우리가 이 공동체, 완전한 공동체가 되었는데 완전한 공동체에도
경찰은 현장 CCTV 등을 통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룰이 있잖아. 게임의 법칙이 있듯이 룰이 있고,
국세청이 쿠팡에 대해 특별세무조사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이라는 게 우리가 법을
서울지방국세청 조사국은 지난달 서울 쿠팡본사에 조사관들을 파견해 세무자료를 확보했습니다.
근데 모든 게 지금 대략 난감 무용지물이 되다 보니까 태초에 에덴 동산으로 돌아간 거예요.
쿠팡 측은 세무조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특별 세무조사가 아닌 통상적인 세무조사로 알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담과 이브처럼. 우리가 벌거벗고 있다. 걸쳤지만 아무리 우리가 걸치고 가리고 뭐 우리가 다 드러나는 시대인 거야.
국세청은 미국 법인인 쿠팡의 모 회사와 계열사 간의 거래를 들여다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드러나는 거야. 완전히 생을 맨 그냥 그래 봤자 우리가 그러고 있는데 말이야.
서울경찰청 단속절차대가 회사 돈으로 비자금을 조성한 의혹을 받는 이호진 전 태광그룹 회장에 대해 지난 7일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 전 회장은 그룹 계열사를 동원해 비자금 수십억 원을 조성하고 태광실스를 통해 계열사에 대한 공사비를 부당 지원한 혐의로 수사를 받아왔습니다.
가린다고 해서 그러면 아유 하여튼간에 그래요. 우리가 보고 듣고 만나면 현실이거든.
경찰은 서울 중구 태광산업 본사 등을 세 차례 압수수색했고 올 초 이 전 회장을 불러 조사하기도 했습니다.
초현실주의 실용주의. 깨닫는 거야. 느끼니까. 느껴야 돼. 필링.
이 전 회장에 대한 구속영장 심사는 16일 오전 10시 30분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느끼기 때문에 사랑인지 일시적인 사랑도 있고 회의적인 사랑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변함없는 사랑, 아버지 사랑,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연락이 담당자 안내문 등을 고시한 뒤 개인 땅을 수용한 처분이 적법하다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서울행정법원은 A씨가 서울시에 상대로 낸 토지 수용 재결 유효 확인 청구 소송을 원고 패소로 판결했습니다.
그 사랑에 우리가 사람들은 가지가지 난리 번거지지 마음도 막 달라면 금방 변해. 이랬다 저랬다 들쑥날쑥 들락날락 아주 그냥 하루에도 수백 번도 더.
서울시 동작구청은 근린공원을 조성하려 2020년 6월 땅 주인인 A씨와 협의하려 했지만 A씨의 부재로 안내문이 수차례 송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하시다.
구청 측은 공익을 위해 땅 소유권을 강제로 징수하는 수용 재결을 신청했고 지방토지수용위원회가 이를 수용하기로 결정하자 A씨는 불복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변함이 없으시다. 성질 나가지고 또 뭐 물로 한번 엎어버리고 지금 불로 지질 수도 있어요. 우리가 다 불 속에서 다 사라져.
재판부는 공시송달 과정에서 수용 재결을 무효로 할 만한 중대하고 명백한 절차적 하자가 없다면서 A씨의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사는 사람은 살고 죽는 사람은 죽는데 사는 사람은 살 길을 사느냐 죽느냐, 응? 살 길이냐 죽을 길이냐, 생명과 사망의 선택의 구초에서 이거는 우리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 이거지.
정부가 올해 안으로 2조 8천억 원 규모의 신규 벤처 펀드를 조성합니다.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신다.
택 비수도권 지역 창업 생태계 강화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네가 뭐 돈이 얼마가 있냐, 성공이냐 실패하냐, 아파트가 몇 평이냐, 차.
강은나